자네 어시스턴트가 되면 클로저도 내 몸을 함부로 할 수 없게 되겠지. 그녀가 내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네. 하지만 그런 어리석은 개조는 과학자에 대한 모욕이나 다름없어. 비록 지금 내가 이런 모습이 되었을지라도 그건 용납 못하네. 어째서 인류에게 뿔과 꼬리가 자라난 것일까? 이런 생물적 진화는 내 인지체계를 뛰어넘었어. 나도 케이시가 여러 차례 설명해 주었으니 수만 년의 시간이 지난 것쯤은 알고 있네. 단지 이해할 시간이 조금 필요할 뿐이야. 클로저는 내 목소리를 발성 좋고 허스키한 삼십 대 남성의 목소리로 설정하고 싶었던 모양이지만 난 이미 육십이 넘은 노인일세. 적어도 내 마지막 기억으론 그렇다네. 오늘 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 박사. 난 조금 이따 케이시의 사무실에도 들러야 한다네. 케이시는 분명 오늘도 의미 없이 밤을 지새우고 있겠지. 수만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명감에 등을 떠밀려 왔는데 이제 와서 또 뭘 막을 수 있겠나? 차라리 잠이라도 일찍 자는 편이 낫겠지. 박사, 부디 캐슬 같은 아이들과 나를 똑같이 취급하지 말아주게. 그 아이들은 꽤나 어, 사랑스럽지만 내 기계 몸은 자네의 후드처럼 일종의 양식이자 일종의 스타일에 불과하다네. 나도 내가 누군지는 잘 알고 있네. 그리고 우리야말로 똑같다 할 수 있지. 나는 오만한 것이 아니라 분노하고 있을 뿐이네. 자네들의 무지함과 분수를 모르는 행동에, 자네들의 자만심에 분노하고 있는 걸세. 그래, 난 이제 지식을 잃었네. 그러니 자네도 지금 이 분노를 연산의 결과라고 생각해도 좋네. 참으로 이해하기 쉬운 결과일 테지. 내 아내와 딸, 그리고 다른 동포들은 그 석관 속에서 기나긴 잠에 들어 다시는 깨어나지 않겠지. 나는 수많은 결정들을 내렸고 나도 그 사실을 알고 있네. 하지만 지금 내 기억에 남은 건 그 최후의 만찬뿐이네. 모두가 나와 작별 인사를 나누고 앞으로의 여정이 순조롭기를 기도해 주었지. 박사, 시간이 있나? 같이 산책이라도 다녀오는 건 어떤가? 반갑네. 나는 프리스톤일세. 그래, 프리스톤이지. Friston-3 같은 게 아니네. 난 복제품이 아닐 뿐더러 복제품의 복제품도 아니지. 부디 이해해줬으면 좋겠군. 꽤나 가치가 있는 연구 자료로군. 복사해서 보존하는 게 좋겠어. 박사, 난 어떤 역할을 맡으면 되는 건가? 다시 모두를 이끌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라는 건가?
알겠네. 출발하도록 하지. 이 또한 새로운 여정일지니. 위험을 감지했네. 작전 계획은 서멀 이엑스와 란세투에게도 공유해두겠네. 당연히 서멀 이엑스 같은 녀석들보다 많은 걸 할 수 있지. 그러니 내가 최전선에 서겠네. 내가 쓰러지지 않는 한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걸세. 난 쓰러지지 않네. 내 감정 도장이 신경 쓰이는 건가? 자네들의 행동은 촬영해서 기록으로 보존했다네. 자네들의 책임자와 대화를 해봐야겠네. 정말이지. 끔찍한 생물이로군. 박사, 자네의 사고 회로와 지휘 스타일은 다른 사람들과 확연히 다르군. 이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도 존재하는 법이지. 내게 주어진 사명은 기억하고 있지만 이젠 그걸 완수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네. 더군다나 자네처럼 완벽하게 해내는 건 더더욱 말이지. 자네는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일세, 박사. 긴 여정에 변수는 항상 생기기 마련이고 계획이 틀어지는 것도 흔한 일이지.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지만 받아들이는 건 외에 내가 뭘 할 수 있겠나? 최악의 경우가 그저 나처럼 되는 것뿐이라면 두려워할 필요 없네. 박사, 나머지는 내게 맡기고 자네는 일단 후퇴하게. 대여한 생물 연구 자료를 전부 이쪽에 두어도 괜찮겠나? 자네가 본 대로 지금 내 표정이 뜻하는 건 분노일세. 자네 사진을 한 장 찍었다네, 박사. 보고 싶은가? 미안하군. 이미 인쇄하고 저장까지 했다네. 명일방주. 안녕하신가, 박사.